여러분 반갑습니다. 썬티학교 프로젝트의 황선홍 교수입니다. 자, 행복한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 저희 강의를 통해서 행복지수가 더욱더 올라가는 그러한 시간이 되길 간절히 바라며 오늘 배울 내용은 컴퓨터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라는 것은 우리가 프로그램들의 집합을 소프트웨어라고 한다는 건 아시겠죠? 즉, 논리적인 부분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 강의 시간 여러분들이 하드웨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하드웨어라는 것은 기계장치를 의미하고요. 그런 기계를 움직이게 하는 게 바로 뭐다? 오늘 배울 소프트웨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소프트웨어라는 것은 먼저 분류를 해놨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소프트웨어라고 하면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중에 소프트웨어라는 것은 이러이러이렇게 분류한다라고 하는 건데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freeware라고 나와 있죠. 첫 번째 나와 있는 freeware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꼭 돈을 내고 사야 되는 게 아니라 아무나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그게 바로 뭐다? freeware라는 거죠. 이건 그래서 개발자가 스스로 공개했다는 것은 누구나 쓸 수 있다는 거죠. 공개한 소프트웨어로서 제한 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거를 freeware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shareware라는 것은 상업용을 목적으로 하긴 하는데 이건 어떤 차이가 있냐면 shareware라는 것은 정식 버전이 출시되기 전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홍보용 사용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러면 그냥 사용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사용하고 난 다음에 이게 마음에 드냐? 마음에 들면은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구입을 해라 라고 하는 게 바로 뭐다? shareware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이게 바로 뭐다? shareware입니다. 그래서 shareware도 좀 여러분들 중요하게 구분해 주셔야 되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이 펜을 출시하려고 합니다. 펜을 출시하려는데 펜을 남들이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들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나눠주고 내가 이거 그냥 우선 줄 테니까 사용해보고 마음에 들면 나한테 돈을 내라. 그리고 너 이거 써라. 이게 바로 뭐예요? shareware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알파 버전이라는 것은 정품 버전을 출시하기 전에 주로 내부 자체에서, 그러니까 외부로 빼는 게 아니라 내부 자체에서 무슨 용으로? 테스트 버전으로 주로 사용하는 게 알파 버전이 되겠고요. 여기는 베타 버전이라는 것은 정품을 출시하기 전에 뭘 목적으로 역시 테스트를 위해서요. 그럼 알파 버전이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비슷하긴 한데 용어 차이인데 일반인들에게 무료로 배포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다? 베타 버전이에요. 됐죠? 정품이 깔려있진 않습니다. 자, 트라이얼 버전이라는 것은 정품을 출시하기 전에 홍보를 위해서 사용기간을 정해주는 거야. 또는 사용 기능을 제한하는 거예요. 자, 오늘 출시할 거니까, 예를 들어 한 달에 출시할 거니까 앞으로 20일간은 누구든지 써봐라. 20일 후에 쓰는 사람은 불법이다 이거죠. 그래 바로 뭐다? 트라이얼 버전. 패치 버전이라는 것은 뭐냐면 요것 좀 별표 쳐줄까요? shareware고요. 자, 패치 버전이라는 건 뭐냐면 오류 수정이나 성능 향상 등을 위해서 원본 프로그램의 일부분을 변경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들이 이 전자펜 이걸 하나 구입을 했어요. 근데 이걸 구입했는데 여기 자꾸 끝이 안 좋아요. 끝이 안 좋아요. 자꾸 써질 때 너무 미끄럽지도 않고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만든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이거 만든 사람이 좋다. 그러면 요거를 갈아준다 이거예요. 그 갈아주는 그 소프트웨어가 바로 뭐다? 패치 버전입니다. 됐죠? 자, groupware라는 것은 기업 내에서 업무로 활용되는 전자결재라든지 전자우편, 게시판 등의 네트워크 소프트웨어가 우리가 groupware라고 하는 겁니다. 그룹적으로 묶겠다는 것은 그룹 작업을 지원하기 위한 소프트웨어나 소프트웨어를 포함하는 구조. 이거 뭐라고 한다? groupware라는 겁니다. 이것도 별표 좀 칠까요? Groupware. 어떠한 일정한 그룹 단위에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틸리티 프로그램을 알아보겠습니다. 유틸리티 프로그램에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우리 이 세 가지 말고도 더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험에 나오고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이 세 가지입니다. 처음에 나오는 compact, 압축이죠. 자, 디스크 저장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연관된 여러 파일들을 하나로 묶어서 관리하는 거, 연관된 여러 개를 하나로 묶어서 관리하는 게 바로 뭐다? 압축입니다. 이거는 파일 전송 시간이라든지 비용 절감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비용 절감 효과와 파일 전송할 수 있는 시간, 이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압축입니다. 당연하겠죠. 예를 들어 보면 여러분들이 100kg짜리 물건을 날리려고 해요. 굉장히 힘들죠. 근데 이걸 압축시킵니다. 막 압축시켜서 10kg로 줄였어요. 물건 날리기 쉽죠. 그래서 전송 시간도 빠르고 비용 절감도 덜 들겠죠. RLE라고 되어 있는데 RLE 방식이라는 것은 중복되는 데이터가 많을 때 유리한 압축 방식이다. 왜? 중복되는 것은 하나만 갖고 갈 거라 이거라는 거죠. 중복된 거는 안 갖고 가고 중복되는 것 중에 하나만 갖고 가는 방식이 바로 RLE 방식이 되겠습니다. 비트 패턴의 단순화라는 것은 데이터 비트열의 변화 시에 비트를 1로 세팅하는 게 비트 패턴의 단순화 기법입니다. 단순히 1로 세팅하는 거예요. 비트가 바뀌었어요. 얘 갖다 놓고 다른 게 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얘 비트 값을 1로 세팅해 놓은 겁니다. 이건 전부 다 중요한 내용 아닙니다. 그냥 압축에 대한 정의 정도만 알으시면 돼요. 자, WinZip, WinARJ, WinRAR, PKZip, RAR, 밤토리 RZ. 우리가 많이 쓰는 게 RZip이나 밤토리 많이 쓰시죠. 이런 것들이 바로 뭐다? 압축입니다. 백업이라는 것은 불의의 사고를 대비하기 위해서 원래 있는 파일 하나 더 복사해 놓는 것을 백업이라고 하겠죠. 백업을 사용하여 하드디스크에 있는 데이터를 복사본을 만든 다음에 뭘 만든 다음에 복사본 만든 다음에 데이터를 다른 장치에 보관하는 거다. 이걸 백업이라고 하는 거고요. 백업 실행하는 방법은 시작 메뉴에 모든 프로그램의 보조 프로그램의 시스템 도구에 백업을 클릭해서 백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백업 확장자 정도 외워두세요. BKF다라는 겁니다. 백업할 때 확장자, 그 파일 확장자보다 BKF라는 겁니다. 자, 기타 사항을 보면 FTP라고 있습니다. FTP라는 것은 뒷부분에 정말 중요하게 배울 건데 파일 전송 프로토콜입니다. File Transmitter Protocol이 되겠죠. 파일을 전송할 수 있는 프로토콜이 되겠습니다. 원거리 파일 전송을 위해 사용하는 파일 전송 프로그램으로서 우리가 RFTP를 대표적으로 사용하겠죠. 이미지 뷰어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이미지 파일을 보내거나 간단하게 편집하기 위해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ACDSe라든지 RC, RC도 많이 쓰겠죠. 이런 것들이 바로 이미지 뷰어 프로그램. 백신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바이러스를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한 겁니다. 바이러스를 검사하거나 치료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서 우리가 V3라든지 저 같은 경우는 바이로봇을 많이 쓰는데 이런 바이로봇 이런 것들이 바로 유틸리티 프로그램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자, 외워주세요. 압축의 목적이 뭐다? 압축의 목적은 용량을 줄여서 단시간 내, 짧은 시간 내에 데이터를 보내주기 위한 게 압축의 목적이에요. 됐죠? 그 다음에 백업의 목적은 원래 원본이 지워질 수 있기 때문에 원래 원본을 하나 더 복사해 놓는 거. 확장자보다 BKF다. 그리고 멀리 있는 파일로 보내는 FTP, RFTP, 이미지 뷰어 프로그램 RC나 ACDSee, 백신 프로그램, 바이러스를 검사하거나 치료하는 V3나 바이로봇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운영체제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사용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프로그램이 운영체제입니다. 운영체제가 없으면 컴퓨터를 사용할 수가 없는데요. 이 운영체제의 대표적으로 여러분 사용하고 있는 게 윈도우즈입니다. 윈도우즈가 바로 대표적인 운영체제의 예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운영체제는 컴퓨터를 작동시키고 운영을 도맡아 관리하여 사용자의 프로그램이 효율적으로 실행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또는 총괄 제어 프로그램, 이걸 뭐라고 한다? 운영체제라는 겁니다. 운영체제 뜻 안 나옵니다. 왜 너무 쉬워서 안 나와요? 뜻을 외우란 말씀이 아니고 운영체제를 평가하는 4대 성능 요인이 있습니다. 별표치세요. 첫 번째, 처리 능력이라고 하는 throughput이라고 하는 처리 능력 향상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거죠. 처리 능력 향상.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처리 능력 단축 이런 거 안 됩니다. 그 다음에 turnaround time이라고 하는 응답 시간. 자, 여러분 보세요. 운영체제는 속도가 빨라야 되죠. 속도가 굉장히 빨라야 것은 내가 명령을 주면 바로 수행하고 와야 되죠. 바로 response 해야 되겠죠. 바로 나한테 response 할 수 있는, 응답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응답 시간 향상이라고 하면 맞아요? 틀려요? 틀립니다. 시험에 잘 나오고 그래서 응답 시간 향상이나 응답 시간 뭐예요? 단축입니다. Turnaround time 단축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신뢰도. 신뢰도를 어떻게 당연히 향상시켜야 되겠죠. 예를 들어 컴퓨터의 데이터 명령을 주고 1 더하기 1이 뭐냐? 1 더하기 1이 3이다. 신뢰할 수 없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신뢰도 항상. 이용할 수 있는 가능도, 이용 가능도 당연히 향상시켜야 되겠죠.
네 가지 알아주세요. 외워두세요. 이거는 네 가지는 운영체제 성능평가 요인이다라는 거고요. 사용자 종류별로 따져보면 운영체제는 단일 사용자는 도스가 있고요. 여러 사용자들이 쓰는 것은 유닉스, 리눅스, MVS도 있습니다. 이거 거의 쓰지 않지만, 자, 작업 종류별로 보면 역시 단일 작업별로 보면 도스, 그리고 다중 여럿이 쓰는 거 보면 윈도우즈, 유닉스, 리눅스, MVS가 있습니다. 자, 이 윈도우즈라는 것은 요즘 예전에는 아이디 계정, 계정 하나만 갖고 있어서 윈도우즈는 혼자 쓰는 것처럼 생각했는데 요즘은 하나의 컴퓨터는 하나의 윈도우 하잖아요. 여러 사람이 같이 쓸 수 있어요. 어떻게? 계정을 바꿔서. 계정을. 하나는 아버지 계정, 하나는 엄마 계정, 하나는 뭐 내 동생 계정 이런 식으로 계정을 만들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다중작업 쪽에 들어갑니다. 다중작업. 또한 여러 작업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고 여러 작업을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죠. 다중작업. 원래 원칙은 근데 사용자는 윈도우즈는 여기에 해당됩니다. 사용자를 따졌을 때는 단일 사용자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구분한다라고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운영체제의 처리 방식 별표 3개입니다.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시험에 나오는 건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건 제가 설명을 해드릴 때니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절대 이걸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어떻게 이해하시냐면 첫 번째 일괄 처리, 배치 프로세싱이라는 것은 일괄적으로 처리한다. 그쵸? 일괄적으로 처리한다. 그래서 일괄 처리입니다. 자, 일괄적으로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렇게 처리합니다. 우체통이 있어요. 자, 우체통이 있습니다. 자, 우체부 아저씨가 와요. 몇 시에 오냐면 12시. 정오에 한번 오고 오후 5시에 한번 오고 두 번 와요. 그러면 우체부 여기 편지 있는 곳이고 여기 우체통 안에 편지가 막 쌓이겠죠. 여기 있는 편지들은 12시와 5시 시간 정해놓은 데까지 예를 들어서 12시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 그 오후 5시부터 12시까지 이 동안에 편지가 모이죠. 모여서 12시에 어떻게 처리해요? 한꺼번에 일괄적으로 처리하죠. 그게 바로 뭐예요? 일괄 처리입니다. 이해되시죠? 그게 바로 일괄 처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정량 또는 일정 시간 데이터를 모아서 수집하여서 어떻게 한다? 한꺼번에 프로세싱한다. 한꺼번에 처리한다. 그게 바로 뭐다? 일괄 처리다라는 거고요. 컴퓨터의 사용 효율은 좋으나 효율은 굉장히 좋아요. 왜? 계속 놀다가 한 번에 많이 처리하고 계속 놀다가 한 번에 많이 처리하니까 효율은 좋아요. 그런데 필요한 데이터를 즉시 연결할 수가 없다라는 결점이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필요한 데이터를 즉시 연결할 수 없다는 것은 내가 편지를 빨리 보내고 싶은데 빨리 편지를 보내야 되는데 바로 보낼 수 없다는 거죠. 왜? 12시까지 기다렸다가 한꺼번에 친구랑 같이 보내야 되죠. 여러분 주변에 있는 편지들이랑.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것은 청구서나 급여 계산에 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처리하는 것을 real-time processing이라고 하는데 데이터의 발생과 동시에 어떻게 처리한다? 즉시 처리하는 방식이 바로 실시간 처리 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는 온라인 실시간 시스템을 의미하는데 은행 업무라든지 승차권 예약. 예를 들어서 제가 다음 주에 역시 다음 주에 제가 어디 가죠? 홍콩하고 그리고 중국의 무슨 성이라 제가 잊어버렸는데 홍콩하고 중국의 무슨 성 이게 일주일 동안 좀 다녀옵니다. 다음 주에 가는데 제가 인천공항 가서 티켓팅을 할 때 승차권이라든지 패스포트를 내고 티켓팅을 할 때 비행기 표 달라고 하는데 잠깐 기다리세요. 이 비행기에 타는 사람들 거를 한 번에 모아서 드릴게요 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주면 바로 여러분 받죠? 그게 바로 뭐예요? 실시간 처리, real-time processing이라는 거고요. 시분할 처리라는 것은 시간을 분할해서 처리하는 겁니다. Time sharing system이라고 하는 이 시분할 처리 시스템이라는 것은 하나의 컴퓨터 시스템에, 즉 몇 개의 컴퓨터 시스템이요? 하나의 컴퓨터 시스템에 여러 사용자가 어떻게 처리한다? 각기 다른 목적으로 시간을 뭐해서 sharing해서 분할해서 동시에 사용하는 방식. 이게 바로 뭐다? 시분할 처리 시스템 된다는 거죠. 예를 하나 들어보면, 자, K라는 은행이 있습니다. K라는 은행이 있는데 K라는 은행을 가면 A라는 여직원 앉아있고요. B라는 여직원 여기 또 앉아있죠.
C라는 여직원들이 앉아 있습니다. A, B, C라는 이렇게 여직원들이 앉아 있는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A라는 여직원한테 갔어요. 그럼 A라는 여직원한테 돈 10만 원 입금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A라는 여직원이 10만 원을 받고 바로 입금 처리해주죠. 어떻게 보면 이거는 실시간 처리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잘 보세요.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방식으로 보면 A라는 여직원이 어떻게 하고 있냐면 컴퓨터가 하나예요. 중앙에 있는 미니 컴퓨터나 또는 메인 컴퓨터 하나입니다. 컴퓨터가. 그래서 이 여직원, 이 여직원, 이 여직원, A, B, C 여직원은 모니터하고 마우스하고 키보드밖에 안 갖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컴퓨터 하나인데 어떻게 합니까? 연결을 해놓고 A라는 여직원 1초, B라는 여직원 1초, C라는 여직원 1초 동안 사용하게 합니다. 그러면 A가 사용하고 있는 동안에 B, C는 써요, 못 써요? 사용하지 못하죠. B가 사용하고 있는 동안에 A, C 못 쓰죠. C가 사용하는 동안에 A, B 못 쓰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못 쓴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바로 처리합니까? 시간을 1초가 아니라 0.0625초로 단축시킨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0.0625초 인식할 수 있습니까? 인식 못합니다. 그래서 A는 0.0625초 쓰는 거예요. 0.0625초 동안. 그동안에 B, C는 역시 다른 걸 하고 있죠. 그러니까 못 사용하고 있겠지만 시간이 워낙 짧다 보니까 동시에 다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그게 바로 뭐다? 시분할 처리 시스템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하나의 컴퓨터에 하나의 그 여직원만 사용하고 있지만 시간이 워낙 짧기 때문에 시간을 나눠서 동시에 여러 사용자가 사용하는 것처럼 사용하는 방식이 시분할 처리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다중 프로그래밍과 다중 프로세싱은 두 개 상당히 역시 중요합니다. 다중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멀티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알아두시냐면 한 개의 처리 장치로, 자, 밑줄 그으세요. 한 개의 처리 장치라는 것을 밑줄을 긋고 밑에다 썼는데 한 개의 CPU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개의 CPU로 동시에 여러 개를 처리할 수 있는 거예요. 동시에 여러 개를 수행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알아두세요. 멀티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두뇌 하나로 CPU 하나로 여러 개를 처리할 수 있다. 하나의 CPU로. 그게 바로 뭐다? 멀티 프로그래밍입니다. 그러면 멀티 프로세싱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의 CPU가 아니라 여러 개의 CPU로, 즉 멀티 프로세싱이니까 여러 개의 CPU로, 즉 여러 개의 처리 장치니까 여러 개의 CPU로 여러 개를 수행한다. 동시에 여러 개를 처리한다. 이게 바로 뭐다? 멀티 프로세싱이에요. 차이점 반드시 알아주셔야 돼요. 멀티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하나의 CPU로 여러 개를 처리하는 거고 멀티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은 여러 개의 CPU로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수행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차이점 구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객체지향 언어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래밍 언어 중에 객체지향 언어가 대표적으로 나오는데 약자로 OOP라는 걸 쓰고요. 자, 모든 프로그래밍 방법을 객체로 설정하여서, 하나의 객체로 설정하여서 이것을 운용하는 구조적인 프로그래밍 방식이 바로 객체지향 언어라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 전자펜이 있습니다. 이 전자펜이 원래 각각의 역할을 수행하는 부품들을 하나로 조합해 놓으니까 얘는 쓸 수 있는 펜의 기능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객체지향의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 개의 어떤 부품들을 조합을 해서 하나로 만들어서 쓸 수 있게 하는 캡슐화 시킨 거죠. 그래서 이런 객체지향 언어는 상속성을 갖고요. 캡슐화되어 있고 다중구형, 그래서 overloading 할 수 있다는 거죠. 추상화, 다형성 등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포트란, 코볼, 베이직, C 언어, 요 내용 반드시 여러분들이 익혀두셔야 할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꼭 좀 알아주셔야 하는데, 먼저 포트란이라는 것은 과학기술 분야에서 어디 이용한다고요? 포트란은 과학기술 분야에서 이용한다. 요것만이라도 반드시 알아주세요. 다음 주 시험 문제 과학기술용으로 사용하는 언어가 무엇입니까? 했을 때 포트란을 찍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코볼이라는 것은 어디 사용하냐면 일반적인 사무에 주로 이용한다. 요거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사무에 쓰는 건 뭡니까? 코볼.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베이직이라는 것은 대화형 언어로 되어 있고 가장 중요한 거 대화형 언어에서는 뭐냐면 인터프리터의 대표적인 언어가 바로 대화형 언어라는 것은 이번 시간에 꼭 좀 알아두셔야 돼요. 인터프리터라는 것은 번역기를 의미하는데 대화식으로 되는 번역이죠. 한 줄씩 번역하는 대화형 번역입니다. 그래서 대화형 번역으로 주로 이용하는 인터프리터는 베이직이 대표적인 언어가 되겠고요. C 언어도 역시 상당히 중요한데요. C 언어는 다양한 분야에서 이용이 가능한 무슨 용 언어이다? 시스템 기술용 언어예요. 즉, 이 C 언어라는 것은 물론 사용자에게도 편하지만 시스템적으로 봤을 때 가장 좋은 게 C 언어가 된다는 거죠. 유닉스 운영체제 개발에 주로 이용하고 있다. 그래서 유닉스에서 사용하고 있는 거, 유닉스에 사용하고 있는 게 바로 뭐다? C 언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웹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내용 많이 나오는데 각자를 보겠습니다. 자, HTML이라는 것은 Hypertext Markup Language 약자를 써서 HTML이라고 하는데 이 HTML이라는 것은 World Wide Web이라고 하는 다다다에서 하이퍼텍스트 문서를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언어. 우리가 흔히 뭐라고 합니까? 태그라고 하죠. 태그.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거요? 태그. 이 태그가 HTML 언어가 되겠죠. 이런 HTML 문서의 크기의 글자나 글자색, 글자 모양, 그래픽, 문서 간의 이동, 하이퍼링크 이런 것 등을 정의하는 명령으로서 홈페이지를 작성할 때 주로 이용하는 언어이다. 자, HTML을 사용하는 명령어를 뭐라고 한다? 태그라고 합니다. 이러한 태그는 시작과 끝을 표시하는 두 개의 쌍으로 이루어진다. 이게 바로 뭐다? HTML입니다. 그래서 HTML 항상 예를 들어서 HTML 서로 만들 수도 있는데 예를 들었으면 헤드 시작됐죠. 뭐 내용이 있고 맨 마지막에 슬래시 헤드 이렇게 시작과 끝이 꼭 있어야 되는 게 바로 뭐다? HTML입니다. 자, 그다음에 DHTML이라는 것은 dynamic HTML인데 동적인 HTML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동적인 HTML로서 기존의 HTML 언어의 애니메이션 기능을 강화시킨 거 뭐다? 그게 바로 DHTML이에요. 기존의 HTML 한번 딱 정해지면 움직이지 않는 건데 DHTML이라는 것은 애니메이션 기능을 강화한 HTML 언어로서 움직이는 것들을 많이 효과를 줬다는 거죠. 사용자와 상호 접속에 좀 더 민감한 동적인 웹페이지를 만들 수 있게 하는 언어이다. 새로운 HTML 태그, 옵션, 스타일 시트 등의 프로그래밍 등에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게 바로 HTML 중에 DHTML 한 단계 향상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GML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SGML이라는 것은 구조화된 웹문서를 만들기 위해 채택된 국제 표준 규약의 하나로서 웹문서를 만드는 언어이다. 자, 여기 보세요. 웹문서를 만드는 대표적인 언어이다. 가장 보편적인 HTML과 차세대 인터넷 표준 언어로 채택될 XML은 모두 SGML에 근거하여 만들어진 거다. 그렇죠? 뭐가 모티브가 된다는 거죠? HTML과 여기 HTML과 XML은 모두 SGML을 근거로 해서 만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뭐다? SGML의 근거로 만든 거다. 텍스트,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 등을 포함하여 멀티미디어 전자문서들을 다른 기종 시스템과 정보의 손실 없이 효율적으로 전송할 수 있고 저장, 자동 처리하기 위한 언어가 SGML이다. 그래서 SGML 시험에 나올 때는 구조화된 웹문서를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언어다라고 물어보면 SGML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VRML이라는 것은 버추얼가 되겠죠. 3차원. 인터넷에서 3차원 공간을 표현하는데 요거 나오면 무조건 정답 VRML. 다른 거 보지 마세요. 시험 문제에 3차원이라는 단어만 나오죠? 무조건 여러분들 VRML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VRML은 가상현실 모델링 언어로서 HTML과 마찬가지로 텍스트 파일이기 때문에 텍스트 에디터만, 즉 텍스트 편집기만 있으면 VRML 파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XML이라는 것은 좀 전에 나왔죠. 차세대 인터넷 간접 표준으로 되어 규격으로 되어 게 XML인데 이 XML은 인터넷 웹 문서를 구성하는 HTML을 획기적으로 개선한 차세대 인터넷 언어이다. 획기적으로 개선했다는 건 뭐냐면 기존의 HTML 단점이 많습니다. 태그를 새로 만들 수도 없고 이런 단점을 보완한 겁니다. 기존의 HTML 단점을 보완한 것으로서 웹에서 여기 찍으세요. 구조화된 폭넓고 다양한 문서들을 상호 교환할 수 있도록 하는 설계된 언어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도 한 가지가요. HTML의 사용자가 새로운 태그를 정의할 수 있다. 태그라는 것은 이미 예약되어 있는 예약어인데 이거를 새로 정의할 수 있다는 거죠. WML이라는 것은 wireless입니다. Wireless Markup Language, 즉 무선이 되겠죠. Wireless니까. 이동 단말기, 즉 휴대폰, PDA, 호출기에서 사용할 목적으로 개발된 마크업 언어이다. 무선에 주로 이용하는 거죠. 태그를 기반으로 텍스트, 이미지, 데이터 등의 입력을 지원을 한다라는 거고요. 웹 프로그램 언어 그 다음 보면 Perl하고 있습니다. Perl. Perl라는 것은 자료를 추출하고 그에 의거한 보고서를 작성하는 데 사용하는 웹 프로그래밍 언어이다. 자, 이건 밑줄만 긋고 요거 말해주세요. 자료를 추출한다. 그리고 이거에 의거한 보고서를 작성하는 데 사용하는 웹 프로그래밍 언어이다. C 언어와 상당히 비슷합니다. C 언어와 구문이 상당히 비슷하고 SED라든지 AWK, TR 외우지 마세요. 이거 등과 같은 유닉스 기능을 포함한다. 그냥 유닉스 기능을 포함하는구나. 이 정도만 보시면 돼요. 텍스트 파일로부터 필요한 정보를 추출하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새로운 문서를 구성하는 적합하고요. 텍스트 처리 기능이 뛰어나 CGI, 이 CGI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많이 사용한다. Common Gateway Interface라고 하는 CGI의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주로 사용하는 게 바로 뭐다? Perl라는 겁니다. ASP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서버 측이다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Active Server Page이기 때문에 서버 측입니다. 이 서버 측에서 동적으로 수행하게 되는 페이지를 만들기 위한 언어로서 마이크로소프트사 MSI에서 제작되었고요. 하나 이상의 스크립트를 HTML 페이지로 사용자에게 보내기 전에 마이크로소프트 웹서버 IIS에서 처리를 합니다. 윈도우즈 2000이나 NT나 XP가 설치된 웹서버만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ASP라는 것은 인터넷을 홈페이지를 만들 쓰는 대표적인 언어인데 서버 측 언어라는 걸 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PHP라는 것은 서버 측이 아니라 써놓으실까요? 여기다가요. 내용이 있나요? 클라이언트 측이다라고 써놓으세요. 클라이언트, 죄송합니다. 클라이언트. CLINT, 클라이언트입니다. 클라이언트 측 언어이다. 클라이언트 측 언어. 그래서 하이퍼텍스트 생성 언어인 HTML에 포함되어 동작하는 scripting 언어이다. 별도의 실행 파일을 만들 필요가 없고요. HTML 문서 안에 직접 포함시켜 사용하고 C나 자바나 Perl 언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문장 형태를 준용하고 있는 독립적인 동적인 웹문서를 빠르고 쉽게 작성할 수 있다. Server side script 언어로서 기존의 CGI 작성 언어로서 작성하던 게시판 방명 등을 작성하는 정도로 주로 사용한다. 자, PHP의 시험에 나오면 여기는 제가 말씀드릴 일부러 안 썼는데 클라이언트 측 언어이다라는 거 꼭 좀 알아두세요. Scripting 언어라는 것은 멀티미디어 소프트웨어의 시나리오를 기술하기 위한 전용의 기술 언어이다. 자, 이렇게 말해주세요. Scripting 언어라는 것은 멀티미디어 소프트웨어의 시나리오를 기술하기 위한 전용의 기술 언어이다. 이게 바로 뭡니까 했을 때는 scripting 언어가 시험에 나옵니다. 그래서 scripting 언어의 대표적인 언어가 무엇입니까? 나오면 scripting 언어의 대표적인 기술. 이해하시면 되죠. 그래서 scripting 언어라는 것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시나리오를 기술하기 위한 어느 시나리오예요? 멀티미디어 소프트웨어의 시나리오를 기술하기 위해 사용하는 전용 기술 언어가 바로 scripting 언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JSP라는 것은 Java Server Page 약자인데 웹서버에 있는 servlet, 이 servlet을 사용해 웹페이지의 내용과 모양을 제어한다. 자, 그래서 servlet 이걸 사용한다 그러면 JSP가 정답이 되겠고요. 자바로 만들어진 서버 스크립트이며 다양한 운영체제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VBScript라는 것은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자바스크립트에 대응하기 위해서 제작한 언어로서 ActiveX 뭔지 아시죠? 이 ActiveX를 사용하여 어플리케이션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거고요. ActiveX라는 것은 여러분 인터넷 사용하다 보면 ActiveX 설치하라고 많이 나오시죠? 이 ActiveX라는 것은 기존의 응용 프로그램에서 작성하던 문서 등을 웹에 연결시켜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 ActiveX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면 어떠한 문서를 띄울 수 없고 그 페이지를 열 수 없고 하죠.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바 언어라는 것은 웹상에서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객체지향 언어로서 자체의 통신 기능을 가지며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의 제작을 가능하다. 자체적인 뭘 기능이 있다? 통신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서버와 상호작용을 통해 실시간 정보를 가지고 애니메이션 구현이 가능하고요. 다른 컴퓨터와의 호환성, 이식성이 매우 뛰어나 서버와 클라이언트에서 모두 사용합니다. 밑줄 한번 볼까요? 이식성이 매우 뛰어나다. 이식성이 뛰어나다는 것은 C 언어와 비슷합니다. 이식성이 매우 뛰어나고 서버와 클라이언트에서 모두 작동이 가능하다. 이게 바로 뭐다? 자바가 되겠습니다. 자바 애플리케이션, 자바 applet, 자바스크립트 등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자바 applet이라는 것은 자바 언어로 작성된 소프트웨어이며 applet이라고 우리가 흔히 부릅니다. 자바 applet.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applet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크기가 작아서 네트워크상의 전송이 적합하고 월드 와이드 사용이 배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바 applet은 사전에 컴파일하여 웹서버에 등록시켜야 하고요. 웹에서 사용하는 표준 데이터 형식인 하이퍼텍스트를 생성을 하는 언어로서 작성한 문서를 applet이라는 태그를 사용해서 자바 applet 작성을 합니다. 지정을 하겠죠. 이런 자바 applet을 동작시키는데 자바 가상 머신이 뭐가요? 자바 가상 머신을 내장한 웹 브라우저가 필요합니다. 자바스크립트라는 것은 미국 넷스케이프사의 커뮤니케이션사가 개발한 스크립트 언어로서 자바의 언어 규격으로부터 정수형이나 문자열형 등과 같은 변수형을 생략하거나 새로운 클래스의 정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클래스 정의할 수 없다는 거죠. 스크립트는 HTML 문서 속에 직접 기술하며 스크립트라는 태그를 꼭 써야지만 자바스크립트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 언어의 번역과 번역기를 보면 먼저 저급 언어와 고급 언어로 언어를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저급 언어는 누구 중심의 언어냐면 인간 중심이 아니라 기계 중심의 언어를 저급 언어라는 거고요. 고급 언어라는 것이 바로 인간 중심의 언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인간이 알아보기 편한 언어가 고급 언어라는 겁니다. 저급 언어는 low language라고 되어 있는데요. 인간이 이해하기 어려운 기계 중심의 언어이다. 기계 언어 어셈블리어라고 종류들을 표현할 수 있겠고요. 고급 언어라는 것은 high level language입니다. 인간이 이해하기 쉬운 누구 중심의 언어다? 사용자 중심의 언어다. 인간 중심의 언어입니다. 컴퓨터에 실행되기 위해서는 번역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예를 들면 Fortran, COBOL, Basic Lisp, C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프로그래밍 언어의 번역과 번역기를 보면 사용자가 작성한 프로그램을 뭐라고 합니까? 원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인터넷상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냥 손으로 이렇게 친 거 있죠. 그런 프로그램을 뭐라고 한다? 원시 프로그램. 그렇죠? 소스 프로그램 하는 겁니다. 사용자가 작성한 프로그램으로 번역이 아직 되지 않은 상태예요. 번역되기 이전의 프로그램이고요. 이 원시 프로그램을 번역기에 넣어서 목적 프로그램이라는 걸 생성을 하죠. 오브젝트 프로그램. 이 목적 프로그램은 원시 프로그램을 기계로 번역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서 이 목적 프로그램이 생성이 되는 것은 뭐만 있습니까? 컴파일러만 있습니다. 컴파일러. 밑에 있죠. 컴파일러. 자, 그래서 목적 프로그램이 생성이 되고요. Linker, 연결시키는 거죠. 목적 프로그램을 실행 가능한 로드 모듈로 만드는 거예요. 실행 가능한 로드 모듈로 연결시켜서 만드는 게 linker가 되고요. 로드 모듈이라는 것은 Linker에 의해서 실행 가능한 형태로 변환하는 겁니다. 위에서 만든 linker 연결한 것을 가지고 이거에 의해서 실행 가능한 형태로 변환하는 게 로드 모듈입니다. 자, loader라는 것은 적재기라고 우리가 많이 합니다. 적재기. 기계 프로그램을 주기억 장치로 읽어들여 실행 가능하도록 프로그램을 해주는 시스템 소프트웨어. 이게 바로 뭐다? 적재기입니다. 자, 여기서 외우실 거는 loader라는 건 적재기라는 건 기본적으로 아실 거고요. 로더의 네 가지 기능 외우셔야 돼요. 자, 할당, allocation 꼭 외워두세요. 연결, 링크 꼭 외워두세요. 재배치, relocation, 적재, 로드. 다음 중 시험 문제. 자, loader의 네 가지 기능이 수행하지 않은 것은 했을 때 꼭 좀 알아주셔야 돼요. Allocation, link, relocation, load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컴파일이라는 것은 인터프리터랑 두 개가 비교할 수가 있는데 별표를 쳐놓으세요. 컴파일이라는 것은 고급 언어로 작성된 프로그램을 뭘로? 기계어로 번역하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컴파일이건 인터프리터건 번역기긴 한데요. 컴파일러는 목적 프로그램이 오브젝트 프로그램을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컴파일이라는 것은 포트란, 코볼, C, 파스칼 등이 이용이 되고 있고요. 인터프리터라는 것은 고급 언어를 기계어로 몇 줄씩, 한 줄씩 대화식으로 번역하는 거예요. 자, 인터프리터가 시험에 나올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목적 프로그램을 생성하지 않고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베이직의 대표적인 언어라는 겁니다. 꼭 또 하나 써주겠습니다. 컴파일은 이렇게 써주세요. 한꺼번에 번역합니다. 번역할 때 컴파일이라는 것은 한꺼번에 번역합니다. 한꺼번에. 예를 들어 100줄짜리 소스 프로그램이 있으면 100줄짜리 소스 프로그램을 한꺼번에 번역하는 거, 이게 바로 뭐예요? 컴파일러예요. 인터프리터라는 것은 한꺼번에 아니라 여기 나오는 것처럼 한 줄씩 번역합니다. 한 줄씩. 그렇죠? 어느 게 더 빠르겠습니까? 번역 속도는 컴파일러가 더 빠릅니다. 번역 속도는. 자, 그 다음에 어셈블러라는 것은 어셈블리어로 작성된 원시 프로그램을 기계어로 번역하는 번역기가 어셈블러고요. Preprocessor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까지는 고급 언어를 기계어로 바꾸는 거였는데 preprocessor는 고급 언어를 기계어가 아닌 다른 고급 언어로, 고급 언어를 다른 고급 언어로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포트란을 코볼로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고급 언어를 다른 고급 언어로 바꾸는 걸 바로 preprocessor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컴퓨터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소프트웨어라는 것은 논리적인 장치로서 여러 가지 지금까지 배운 내용 외울 게 좀 많았죠. 이번 단원에서는 꼭 좀 알아주시 바랬고, 마지막 그림은 무한도전입니다. 무한도전. 꿈을 이룰 때까지. 작년이죠. 2007년도에 무한도전팀이 그 연예대상 대상을 받았죠. 그렇죠? 무한도전이 하는 거 보면 굉장히 무모합니다. 정말 무모하지만 그 도전력 하나만큼은 정말 인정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저와 함께 도전하고 있는데요. 많이 힘들고 어렵겠지만 조금 더 노력하셔서 아직 갈 길이 많습니다. 도전을 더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와 함께 도전하면서 반드시 합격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말씀이고요. 이 그림 보시면서 그냥 재미로 웃는다기보다도 과연 왜 이렇게 도전을 할까? 저 사람들은 과연 무엇을 위해 저렇게 도전할까라고 생각을 한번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